안녕하십니까, 밍구구입니다. 오랜만에 오토마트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얼마 전에 되게 재밌는 매물이 하나 있었는데 저도 입찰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떨어졌습니다. 생각보다는 좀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됐어요. 7 시리즈가 F바디 말고 G바디가 최근에 이 가격에 나온 거는 굉장히 신기한 일이었거든요. 대신 키로수가 상당히 많기는 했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시죠. 제가 회원사 공매 차량을 가장 선호하는 기관 중에 하나가 BMW 파이낸셜입니다. BMW 파이낸셜에서 이 730LD 이 차량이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보관소는 북부투 보관소였습니다. 리스도 이제 진행이 가능해서 무늬 리스로도 운행을 할 수 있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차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고, 제가 이걸 헤이딜러를 보니까 2023년부터 2025년 사이에 그 2년 사이에 거의 한 13만 킬로가 늘었던 차더라고요. 그전에는 되게 깔끔한 상태로 관리가 되면서 운행이 됐던 차량이었습니다. 1300만 원 가까이 낙찰이 됐고, 원래 최저 입찰가 같은 경우는 900만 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1200만 원에서 1300만 원 사이 금액의 구간이 상당히 치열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, 개인적으로 1300만 원 나쁘지 않게 가져가신 금액이라 생각을 합니다. 아마 실차를 직접 안 보셨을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괜찮아요. 이 정도는. 약간 황변이 오기 시작한 거 말고는 뭐 차 컨디션 자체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매물이 뭐가 있었냐면 르반떼가 한 대 있었어요. 이 르반떼 같은 경우 이게 시동이 안 걸리고 이제 좀 도박성 매물이었습니다. 부산에 있었고요. 600만 원에 시작을 했고 연식은 상당히 좋습니다. 18년 11월 등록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 갭이 거의 600만 원 가까이 나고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면 그렇게 가격을 잘 썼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 차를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미련 없는 금액으로 쓸 수 있어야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섭섭한, 그래도 뭐 알아서 잘 하시겠죠. 차라리 보증금이 60만 원밖에 안 되니까 이런 경우는 그냥 낙찰 포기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차도 좀 궁금했어요. 이번에 좀 유독 재밌는 차가 많이 나왔습니다. 이게 연식이 되게 좋아요. 20년 거의 끝물 223인데 이 223이 시동이 안 걸리고 뭐 엔진 일부의 부품이 없다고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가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. 1685만 원에 낙찰이 됐거든요. 이 금액이면 개인적으로 살려서 팔아도 꽤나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. 왜냐면 키로수가 상당히 짧으니까. 그리고 아무래도 350D 엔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막 500, 560 같은 차들보다는 뭐 부품 같은 거 구하기도 상대적으로는 저렴할 테니까요.
미니쿠퍼 한 대가 좀 나쁘지 않아 보이는 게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이 차도 5차를 노려서 한 320만 원을 썼으면 더 좋았을 법한 차인데 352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. 두 분이 입찰을 하셨고 10,000원 차이로 가져가셨습니다. 350만 원짜리 미니쿠퍼 나쁘진 않죠. 제 지인 중에 미니쿠퍼 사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는 여자가 한 명 있는데 나쁘지 않을 수도, 이 정도는. 예. 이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겠네요. 예. 이것도 S예요. 근데 연식이 하나 더 빠져가지고 얘는 260만 원이었거든요, 5차가. 근데 이거는 금액이 310만 원인가 그래요. 그죠? 이해가 안 돼요. 진짜 이런 분들은 왜 이러지? 260만 원에 시작을 해서 260만 원에서 280만 원 사이를 쓰는 게 가장 적절한 금액 입찰 구간이고, 280만 원을 넘어가면 애초에 4차 때 그냥 가져왔을 법한 전략이 있는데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시스템을 모르고 아 그냥 그래도 한 50은 붙여야지 하면서 한 9만 원 더 써볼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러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란 말이죠, 사실. 그래서 왜 그랬을까, 왜 그랬을까. 내 채널을 미리 구독을 하셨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. 키로수도 아까 보여드렸던 파란색이랑 별반 차이가 없는데 연식은 그래도 한 개 차이 나거든요. 근데 엔진 경고등 들어와 있고 색깔은 이게 좀 더 나을 수도 있기는 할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12년형 구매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더 낫긴 나았을 거라고 봅니다. 차라리 이 5차에 주워가는 거는 나쁘지 않았는데, 그래서 욕심내신 분들 이분 잘 쓰신 것 같아요. 260만 원, 280만 원 사이보다 약간 빠지게 썼으니까 그래도 4차보다는 싸게 가져가는 거는 맞으니까 이분은 잘 쓰신 거죠. 근데 애초에 260, 261만 2천 원 이 구간을 쓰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도 17만 원 정도 높게 쓴 거니까 욕심이 약간 있으셨다고 볼 수밖에는 없겠네요. 근데 그렇게까지 욕심을 낼 만한 차는 아닌 것 같거든요, 솔직히 말씀드리면. 차라리 여러 대를 넣고 이렇게 50만 원을 더 주고 구매하실 바에 차라리 두 대, 세 대를 넣고 보증금을 한 대 버리는 전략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. 그게 확률은 오히려 더 높아요. 제 생일이 7월 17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번호판 좀 살리고 싶었어요. 번호판 7177 좀 탐나긴 했는데, 근데 F바디 이제는 별로 안 사고 싶어요. G바디 사고 싶습니다. 아무튼 결과는 이분도 1차에 바로 가져가셨는데 이분은 생각보다는 좀 과감하게 지르셨습니다. 왜 그랬냐면 이게 이제 795만 원을 써도 괜찮았을 법한 차인데 그냥 810만 원을 질러버리신 상남자 같으신 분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회원사 공매 차량은 1차는 웬만해서는 그 최저 입찰가 있잖아요. 최저 입찰가를 벗어나서 쓰지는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1차 때 바로 나가는 경우는 진짜로 예정가가 낮지 않은 이상 잘 못 받습니다.
그래서 이 갭이 20만 원씩 내려간단 말이에요. 1차, 2차, 3차, 4차 차마다 다르긴 한데 거의 다 20만 원씩 내려가기 때문에 790만 원이면 최대는 그냥 800만 원까지만 쓰시길 바랍니다. 810만 원은 뭐 그래도 낙찰 받으셨으면 다행이지만 이렇게까지 욕심 부릴 만한 차였나 싶기는 합니다. 이 XE가 왜 괜찮았냐면 17년형이에요. 그래서 17년형 같은 경우는 이 인포테인먼트가 이 버튼이 없는 이 XF처럼 더 좋은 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은 매물이었는데 이거는 530만 원에 잘 주워 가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봅니다. 근데 이제 재규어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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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차를 꼭 보고 사셔야 되는 차고, 그 다음에 이분도 그냥 4차 때 쓰시지 왜 4차 때 안 쓰시고 5차에 4차 금액을 쓰셨는지 조금 납득이 안 가긴 해요. 애초에 사람들이 잘 붙는 차가 아니거든요, 재규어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분은 그냥 530만 원 쓰신 거죠. 이분 같은 경우는 아, 이거 되면 내 차인 거고 아니면 내 차 아닌 거다 이렇게 쓰셨고 보증금까지 입금을 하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약간 아쉬운 금액이다. 그냥 540이면 괜찮았을 것 같다. 아, 이 코란도 씨가 얘가 연식이 좋아요. i10 미션인데 사실 키로수가 좀 너무 많거든요. 근데 요즘 코란도 씨 마땅한 중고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1차 때 바로 주워가신 것 같기는 한데, 이분도 321만 3천원, 3,000원 차이로 가져가셨으니까 애초에 330만 원까지 안 쓰신 거는 잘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튼 오랜만에 경매 컨텐츠를 진행을 했는데 오토마트 회원사 차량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실차 점검을 하실 수 있으면 실차 점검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헤이딜러로 이게 위탁 판매 차들이 회원사 차량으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위탁 판매가 아니면 이게 상품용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호판에서 이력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자동차 365도 마찬가지고 헤이딜러 내 차 팔기 말고 이력 조회에서도 이 정비 이력이나 사고 같은 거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신 다음에 즐거운 카라이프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